이 내란에 관한 거를 인스, 일반 형사 사건과 동일한 법리 잣대로
아.
아.
다루는 게 맞느냐.
맞아요. 아, 맞아요. 진 그게 제일 아쉬워요.
이게 이 내란은요, 모의만 해도 유죄입니다.
예. 음.
음.
그럼요.
음.
실행을 안 해도.
음.
네네네.
예.
음.
그러니까 이 내란죄 같은 경우가 이게 일반 형사재판의 다른 죄목 같았으면은 법정까지 갈 일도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근데 내란이라는 그 자체, 이게 어떤 무장봉기로 연결될 수 있는 내란이라는 아주 희미한 가능성, 어디선가 저기 뭐냐 어, 미세한 신호음 하나가 들렸다는 죄가 징역 팔 년인 겁니다.
음. 음. 음.
음.
그런데 이 경우에는 저기 실제 실행이 된 사건이에요.
예.
네.
그러면 그 모의 과정이 뭐냐 하면은 어, 비상국무회의 전에 어, 여섯 명의 국무위원하고 대통령의 회동입니다.
음. 네.
음음.
이거는 마지막 모의를 위한 준비 과정이면 명확하단 말이에요.
음.
그럼 여기에 이상민 장관, 한덕수 총리가 있었는데 이게 왜 동일한 잣대로 그 저기
네.
아, 일반 범죄랑 동일한 잣대로 보면 안
심판이 되지가 않고 지금 얘기하신
음. 그렇지.
되는데.
뭐 법리가 어떻다, 도주 우려가 있다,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
그러니까요. 예.
아, 지금 이 얘기할 때입니까?